니가래로마다 지금 무엇 하고 있는가면 그 재화경, 재물 재산 재화경에서 무엇을 중생에게 있어서 무엇이 제일 거룩한 재산입니까? 어떠한 것을 실천해야 행복을 가져옵니까? 온 맛들 중에 무엇이 어떤가는 맛입니까? 생계 중에 무엇이 거룩한 생계입니까라고 하는 그 질문 네 가지에 대해서 첫 번째 무엇이 거룩한 재산인가면 하 중생에는 믿음이라는 것이 제일 거룩한 제일 가치 있는 재산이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까지 설명하면서 믿음에 대한 여러 가지를 좀 설명해 되었습니다. 음. 예리우사가로 이런 나동방간가지 용기 묵 쓰래, 알아 내포 내변도 옹성에 내 용기 묵, 더다대 더다대야 렴칠바래 루디루수발래. 그래서 믿음 그 중생에 있어서 가장 근본이 되는, 가장 중요한 가장 거룩한 재산은 무엇이냐라고 하면, 예, 삼보 부처님 가르친 승가 그리고 업과 업의 결과를 믿는 그렇게 해서 도와 과까지 이르게 하는 그 믿음. 진심이라고 한 것이 제일 큰 재산이다, 제일 중요한, 제일 거룩한 재산이다라고 대답을 부처님께서 하셨습니다. 아리다에 다라데야하 어, 이 덕을 아래마 법야라에 한다 렌네레 뚜바레 렌네레 우바마 뚜바레 뉴제 렌네레 뚜바레 사대 우바마에니 둔샤 법야 အဲ့လာပြောပြခဲ့ပြီးပါပြီ။ဆိုတော့မိသင်မြ라고하는것의특징그다음에무엇과같느냐송과도같다혹은씨앗과도같다라는등으로설명이돼있었습니다.네.이그저그까저တော့ကလျာဏမိတ္တဥပမာနဲ့အဲ့လာကိံတုဒုတိယပုရိဒတ္တဟောတိတတ္တဝါတို့ရဲ့ညတ်ကလည်းဒီဒမြာမှာတတ္တဝါတို့ရဲ့အဖော်အပေါင်းဖော်ကောင်အဲ့လာ 불리아나 미다르에 방포거 모두래 비아로 미되가마 묘자 비야 타다 두디야 부리다 호티 두낵 김마 땃바 도이에 아방포공 하 타다띠야 바베로 디 피차 또 하나 비를 하나 더 설명해 드리면 또 부처님께서 믿음경 이라고 하는 쌍이다니까야 믿음경에서 무엇이어떠한 사람의 두 번째 사람 이렇게 지역하셨는데두 번째 사람이라고 쓰는데 제절 친이죠. 우리 말해서 진짜 절친 제일 가까운 친구입니까라고 하는 한그 질문에 부처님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진정한 친구이다. 두 번째 사람 진정한 친구이다라고 부처님께서 사라졌습니다. 나다루이와타티이야란데쇼 음. <두하레니야> 비다 네, 그래서 중생 각각 각각 개인에게 있어서 어, 인간세상 아니면 다음에 천상세상 마지막에 열반에 들 때까지 이런 긴윤회유쟁이 있어서 믿음이란 이 법만이 자기를 떠나지 않는 항상 언제든지 자기와 함께하는 진정한 친구 절친이다 베스트 프렌드다 라고 부기도께서주셨습니다 시바이에퍼래시바이에넣을수있네.하라.닙반이기비디니소레때리트와낼자래.ถ้า봐라.리트와낼자소레때시바이에넣을때가마4ယောက်방으시엔시바이에넣을수가옵바래.롯.씨야루지리야소여바래.음.면마속담이죠.음.제사는네명과함께.장사나사업이름가면네명과함께네명이함께하는게좋다이기야면마속담이에요. Cy apor l u a p a r 그래서 응. 친구의 여러 가지 그 친구들이 있다고 첫 번째 재산의 응. 사업 친구. 응. 첫 번째. 뭐냐면에 응. 인이 apor 미미 결혼 인동 뷰리래 인동이 apor 소라래 루로까마 뭐시메피루아바레 a p o 디미리메고리메고두 번째가 응. 결혼 친구. 부부겠죠. 응. 결혼 사이인 친구 결혼 친구. 니야이의포세 번째는 이제 학문을 하고 학문 을 같이 학문 서로서로 음. 절차 당하는 학문 친구 네 빈야이를 어 l 로에 바래 미로 지요 키도아뭐 이룰로가마래 호디디 도아대 가라 여타라 리라 모래 사디게 도아대 가마래 키 도와고 야 띠요 테도아래 2요 3요 사디게 디러 방포네 도아다 가마래 로 디루소 행 친구 음. 여행할 때도 이제 가고 갈때 마음 맞는 마음 맞는 친구 없으면 혼자 가서 가라 뭐 이런 소리도 있지만 여행 어. 친구 그래서 열 반은 혼자 학문은 둘이 장사는 어. 네명이것이 이제 미얀마 갑담다열반 어. 어. 혼자 학문 둘 장사 어. 네 명이 이렇게 열반 혼자 학문 어. 둘 장사 어. 네 명이 학문 둘 이게 태 저기 탈 저기 좀 뭡니까 저기 유대인들 어. 전부 다 탈모도 뭔가 두 명이 어. 하잖아요 학문 혼자

게 격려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실제로는 이제 자기 부름까지 자기 관찰하는 거죠. 남부름꺼짐 가서 이렇게 관찰하실 <laughs> 필요 없다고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일반 환자. <혼자. 웃음> 네, 이 지종아 말에 소리지. 다른 야이도와보로 들을 수가 아 제일 중요한 것은 그렇게 이제 어떤그 보이는 여행이 아니라 윤회의 여정에 있어서 아주 친구가 필요하다. 네, 루 အဲလူခေနစာရဲမှာဗာပြောလေတဏှာဟုညဤတရားလေလမ်းတွားတန်တရားတတဝါဤတန်တရားခီးတွားနေတဲ့တတဝါတွေရဲ့တဲ့တဏှာတရားဟာလူယွာနဲ့တန်နိဗ္ဗာန်ထောက်ချောက်အဆုံးရောက်အောင်ချိမြောက်ဥပမိတ်တရားဖြင့်မဇမကွာလိုက်၍တန်ကလျာဏစိတ်ခင်မွေ့ချစ်တို့ဖြစ်ဖြစ်သည်မြတ်ဘုရားထူရတိုင်းကိုလိုက်အလိုရှိရာပြည့်တတ်စွာဤလိုဒီလိုမျိုးညီမာကဆောင်ဖို့ဆူထားပါလေ 지혜, 여러분들 지혜가 음. 좋으시니까 음. 한번 듣고 한번 외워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이란 이법 또한 음. 윤회 여정 음. 중생들의 음. 인간 천상 열반까지 도착하게 도와주는 의지 조건 꼭 붙어서 따라가니 음. 진짜 친구, 절친이라 이 세상의 모든 중생, 이른 생에 원하는 곳 보내준다는 미얀마 기성입니다. <laughs> 믿음이란 이법 또한 윤회 여정 중생들의 인간 천상 열반까지 도착하게 도와주는. 의지 조건 꼭 붙어서 따라가니 진짜 친구 절친이라 이 세상의 모든 중생 이런 생에 원하는 곳 보내준다네. 예, 나 따다 소래. 나 아빠 엄버하 네, 대로마. 네, 이 말해. 뜻사마 평가 무라 네. ဒီကနေ့ရှင်းလို့ပြတယ်မဲ့ပြကရှင်းလို့မဟုတ်ဘူးဒီလိုမဟုတ်ပါဘူးတဲ့တရားကိုအမြဲတမ်းအပေါင်းပုံပြလို့ရှိရဲ့သူကအမတန်မှသိစားတရားရှိပါတယ်တဲ့အဲ့ဒါလူရွာမှာဖြစ်စေနဲ့ပြီးအဲလူရွာနဲ့ပြီးဆိုတာသူကတိဘွားတွေကိုပြောတာကောင်းတဲ့သူတိဘွားကိုလည်းဒီတရားကဆုံးဖို့ပြီးသွားမှဖြစ်ပါတယ်နောက်ဆုံးနေတန်ရောက်တိ ठी ဘူးသူကဟုတ်လားဘုပ္ပီးမှာတူတူလူဘွားလက်ဘွားရတဲ့ဘွားတွေမှာလည်းပဲဒီတရားတရားက 이미로 <목소리도> 루시의사이 워의 내의 탕의 사사야야 성비아옹 <성비어영> 고래 <목소리도> 찬다스레 찬다스레 다묘레고 찬다 찬다 두아 아라 알루시레 복구의 알루시레아야리요 두아 아누 빼도아마 바로로 설명은 <목소리도 <목소리도 그 미, 개성에 다 돼있죠 믿음이라고 하는 이법 또한 윤회를 길게 유해, 윤회하는 긴 여정을 하는 중생들에게 있어서 인간세상 천상세상 마지막 열반까지 도착하게 도와주는 의지 조건인 것은 아주 강하게 의지하는 조건으로서 이 믿음을 의지해서 개를 수지하고 보시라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해서 꼭 붙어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저게 그 뭐라 그니까 배신하지 않는다고요. 어떤 친구들은 오늘은 절친, 내일은 네, 시어 내일은 싫어, 싫어. 원수 이렇게 네, 네, 바뀌지만. <laughs> 믿음이라 <laughs> 네, 친구는 오늘도 절친, 응. 내일도 절친, 꼭 붙어서 계속해서 따라가는 진짠 친구이기 때문에 응. 절친이기 때문에 응. 이 세상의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응. 이런 생에 원하는 것 이것이 응. 더 좋겠네요. 원하는 것그 각각 응. 각각 이런 응. 생에서도 그 응. 생에서 사람의 생이 생에 이됐을때여러가지뭘 그리 입을 것 이런 등의 여러가지 것들도 응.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또 보내준다, 가져다 가져오게 한다라고 한 뜻입니다. 응. CY 보나. 에이. 알아? 씨 와이 포스로 미얀마 콩 배리 바양야 배가 냉간 자보바 냉간 잡아서 한 달에 한번보 가도 가요 바 와이 포도하게 얻어. 그래서 말해, 걷이 못다미에서만 배우, 산디님의 양을 독하게 얻보면 다른 이제 세적인 친구는 예를 들면 미얀마 같은 경우에는 재산 친구, 학뭐 사업 도 사업 파트너가 <붙이네> 여기서 미얀마에서 콩을 보냈는데. 그 중국에서 저기에 돈을 안 보내가지고 지금 누가 <laughs> 여권 <그래서> 믿음... <laughs> 뭡니까? 진실이 없는 절친 아니죠 이 형이 고래에다 바 마호 생 미차야 결혼 친구들도 오늘은 여보, 여보 당신 좋아하다가 몇년 <laughs> 지나서 원수로 이렇게 해서 갈라서고 아마나? <laughs> 진정한 절친 아닙니다 예, 알로 아이로, 수루로 အဘိဓမ္မာနိတိရောတတ္တဥပနိတေယဒါနလီတိဆိုတဲ့အတိုင်းတော့တဒ္ဒတရားကိုဘာကြောင့်တဒ္ဒတရားအပေါန်းဖေါងဖြစ်တာလဲဆိုလို့ရှိရင်တဒ္ဒတရားဘေတော့မှအကုတ္တဖြစ်အောင်မလုပ်ဘူးကုတ္တတရားတိုးပေါအောင်ဝင်လို့ပါတယ်ဒါနကိုတဒ္ဒတရားကိုအမြပြုကြည့်တော့မှပဲဒါနကုတ္တလေးလုပ်ဖြစ်တယ်သီလလေးစောင့်တည်ဖြစ်တယ်တော့ဥပိုတ္ထအကံရောဥပိုဥလေးပြုတယ်ဇံလီကိုရာဇီတဲ့ဝိပဿနာပွားစီတဲ့ 매니을가 피해시되, 아베니는 피해시되, 테마파티를 피해시되, 바타나바리도마리로 가버린다. 바타니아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의지조건이라서 꼭 붙어 살아간다 라고 하는 것은 바타나에 설명되어 있다고요? 바타나에서이 신신 믿음이라는 것은 절대로 불선법을 생기나게 하지 않는다고요. 선법을 생기나게 즉, 이 의지조건인 믿음을 의지해서 중생들은 보시를 행하고 계를 수지하고 포사를 지키고 사마타 수행에서 선정을 닦고 이파사나 수행에서 이파사나 지를 일으키고 더 나아가서 도를 생기나게 하고 신통을 생기나게 하고 여러가지 선정, 증득을 생기나게 하기 때문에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음, 의의 조건이고 음. 진짜 친구다. 리 음, 음. 예를 들 나동마가 정표 빔마다는다라디아스라표포라바 하래요 믿음도 또 이제 올바른 대상에 대해서 네. 믿는 올바른 믿음이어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부처님 가르침 성과라고 하는 삼보에 대한 믿음 업과 업의 결과에 대한 삼보가 또 출현해야 믿음이 생겨나게 됩니다 다라디아별로시 이미의 내농다다 나라디아다 예를 들어 나동마는 표포라고 하래요 믿음이 아, 없으면 네. 없어지면 그것이 바로 불법성 삼보 네. 자기 마음에 불법성 삼보가 없어지는 것 삼보가 3v 에대한믿음이없어지는것이기때문에응.냐마냐마리에뛰어봐라.냐마시아더에똥떵로시인네.에,봐라.똥에,봐라.똥떵로시인6꾜데.똥떵로인6꾜데.똥떵빠올로인6꾜데.소라에냅비6ထက်떵빠올다.냅비6ထက်떵빠올다. 4ရွာ가쓰이바레.အဟမ်း။မှတ်လို့ရပါဘူး။똥똥떵떵로6꾜။အင်း။ 레유아가 쓰웨 레유아가 유아가가 빨리. 네, 레유아스가 아베 레유가 쓰에. 네. 아베 레유아. 미얀마 속담인데, 세사세 가지가 없어지면 여섯 가지가 마르고 음. 네 음. 마을이 잡아당긴다 음. 이, 이해하시겠죠? 번 음. 봐봐. 3이 없어지면 6이 무너지고 4가 당긴다 이렇게. 봐봐, 음. 그래. 여러 나동 밤이 민혈농 담아 어~ 뼈 시에 내내비네이와서 아래 니미에 뒤에 구에 달에 뼈래맘미야로 우래 아라 매야 서에 래에로 아라 매야들산비다르게 서로에 벨리와가 서에 더바래에서야바래 자기 마음에 부처님과 짐승가라한 삼도가 없어지면 여섯 육 육천 여섯 가지 육계 천상 세계가 사라지는 것하고 똑같고. 혹시잡아당기는가면내마을이즉사악처가그사람을잡아당긴다.에,다라디아벽진의수조들이허바리เนาะ.믿음이부서지는것에허물이라고말할수가있겠어요.에,다 <오> <pend> <나> 라디아소라래다넘어보여봐매.다라디아래이만담막어튼튼고야.캭캭데그래서저노트에막써자네.이렇다고들어봐.뒤에에그래.신년우리정도로쓰냐.아니아니여기방도다방도뒤.다라디후떠เนาะ လူရွာနဲ့တည်းနိဗ္ဗာန်တည်ခီးလန်းတျှောင်းမှာကလျာဏမိတ်တုံးမဲကောင်းဆွေကောင်းတွေတူတဲ့တဒာတရားဟလားအဲတဒာတရားမပြောက်ပြေးရလေအောင်ဟလားဖရာတရားတကယတနာ၃ပါးကိုချင့်ခပ်ပြီးတော့မှယတနာ၃ပါးကိုချင့်ခပ်ရမှဖြစ်ပေါ်လာတဲ့တဒာတရားကိုဖီပီးပြီးတော့မှမိမိတို့ပြုတင်ပြုထိုက်တဲ့ကုသိုလ်ကောင်းမှုတွေကိုဒီလိုစားစားအထူးအဖြင့်

항상 부처님 가르침순과 삼보를 가까이하는 이런 것을 통해서 그런 믿음을 생기나게 해서 그 믿음을 바탕으로 의지해서 여러 가지 선업 특히 이빠사나 실수는 열심히 하셔서 차례차례 이빠사나 제가 항상 되셔서 도화가이지로도화가이지로 원하시는 열반에 이르시기를 바랍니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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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